서울과 대구 콜센터에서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발생하면서 콜센터가 또 다른 지역사회 확산 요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대전에는 콜센터에 전국에서 세 번째로 많은 17,000여 명이 근무하고 있는데 다닥다닥 붙어있고 마스크까지 마음대로 쓸 수 없는 환경에 불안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지난 9일부터 운영된 대전 모 은행 콜센터 대체 사업장입니다. 직원 160여 명이 칸막이도 없는 책상에 불과 1m도 안 되는 간격으로 앉아 있습니다. 마주 앉은 동료에게 침이라도 튈까 마스크를 쓰고 종일 통화하다 보면 잘 안 들린다는 고객 민원이 나오기 일수. 하지만 직원 사이 간격만이라도 떨어뜨려 달라는 요구는 묵살됐습니다.
저희가 거리를 좀 두고 싶다 얘기를 했는데 전선이 짧아서 그렇게 해주기 어렵다는 답변을 받고는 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콜센터 근로자들은 코로나19 확산 이후 은행 방문 대신 전화 상담 고객이 늘어 가뜩이나 일거리가 늘었는데 방역 대책은 제자리 걸음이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지원 대책을 고려하지 않고 비용 절감과 실적 압박에만 매몰되어서 비인간적인 경영 행태로만 일관하는 것이.
은행 측은 대체 사업장을 차리는 과정에서 방역 준비가 미비했음을 인정하고 다음 주까지 직원 간 거리 두기 등 다양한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전시는 전국에서 세 번째로 많은 137개 콜센터에서 17,700여 명이 일하고 있는 점을 감안해 방역 대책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300인 이하 사업장에 대해서는 소독제와 손세정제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한 시설에 대해서도 최소한 주 1회 이상 방역이 실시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금융당국은 콜센터와 같이 밀폐된 사업장에선 재택과 유연 근무 등을 최대한 활용해 직원 간격을 1m 이상 넓힐 것을 권고했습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